자, 잔 좀 채워주십시오. 자, 오늘 주인공이신 김미숙 회원님께서 아침 봉사 인사 말씀 하시겠습니다. 예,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목이 짧아서.
이쪽, 오케이.
저거 거 있으면 보면 돼. 괜찮아. 길게 해도 돼.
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날 오픈하는 날 생각지도 않고 오셔가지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우김 언니하고 오셔가지고 마음들 다 전해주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그 마음 받아서 제가 보험도 어떤 전문적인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보험에 대해서는 어떤 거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친절히 모르는 거 굉장히 많은데 다시 알아서 전해드리도록 도움이 되도록 할 거니까. 그리고 교보생명 대리점은 아니고요. 이제 종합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. 생명은 주력을 교보생명 상품으로 지금 할 생각이고요. 다른 어떤 상품들, 회사 상품들도 판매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화재 쪽도 건물 화재, 자동차 보험 아니면 실손 이런 부분으로 큰 회사들, 3개 회사로 LIG, 동부, 현대 가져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도움 드리는 방향으로 하고 저한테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아니 이건 농담이고요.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백두대간은 10월 셋째 주에 저 끝나고요. 안 가는 날은 꼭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늦잠 잤습니다. <laughs> 건배 한잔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이번 주 보내시고요. 다음 다음 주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건배 하겠습니다. 건배.
건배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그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. 예. 자, 오케이. 수고 때, 오케이.